저희 아빠는 사업만 하면 실패하는 마이너스의 손입니다. 평생 여기저기 돈 빌리고 다니다가 결국 뭐 이모, 고모 모든 친척들이 아빠랑 연을 끊었죠. 심지어 학자금 대출 이자도 못 갚을 정도로 월급이 적은 회사원인 저한테 1,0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셨어요. 돈이 없다고 하니까 제 명의로 대출을 좀 받아달라고 하면서 엄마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네요. 저만 보면 지금 끝없이 대출 제 이름으로 해달라는 아빠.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
보통 자기의 고민이나 문제에 빠지게 되면 그게 얼음일까 땡일까요?
땡!
얼음.
얼음이겠죠.
아, 얼음, 얼음, 얼음.
못 움직이는 거죠.
응.
그럼 지금 이거는 뭐냐면 고민을 얘기한다 그러면 얼음이라는 거예요.
멈추는 거.
지금 사실 경직돼 있고 뭐 전문용어 tunnel view라고 하는데 어두움에 갇혀서 다 어둠밖에 안 보이는 상황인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좀 뭐 in box라 그러는데 박스에 갇힌 거죠.
어. 네네.
박스에 갇히게 되면 비좁고 어둡고 또 움직일 수 없고.
네.
음,
그럼 지금 사실은 고민을 이야기할 때 보면 나도 모르게 박스에 갇히게 돼요.
그렇지. 네.
음.
그러면 박스에 갇혔을 때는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Out of box.
박스를 나와야 돼요.
그래서 박스를 나와야 되는 거죠.
예.
네.
이걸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냐 하지 못하는 거냐를 구분해 줘야 돼요.
내가 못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거 못하는 거죠. 이거는.
예.
이건 아버지에 대한 문제잖아요.
돈 없어요.
네.
예.
아빠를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꿔요.
못 바꾸죠.
네.
나를 바꿀 수 있나요?
있죠.
바꿔요.
나를 바꿀 수 있지.
아,
나는 바꿀 수 있죠.
나는 바꿀 수
예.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바꿀 수 없는 거, 할 수 없는 거 내려놓고 할 수 있는 거, 바꿀 수 있는 걸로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 나를 바꿔야 된다?
그렇죠. 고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차릴 때.
내가 좋아하는 거에.
그렇죠. 지금 여기서 내가 원하는 부분들을 아는 것이 아니라 자꾸 아버지로만 가는 거죠. 내가 바꿀 수
아,
어,
없는 걸로.
맞네. 아버지만 보고 있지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그럼 나는 할 수 있는 걸 보지 않고 아버지만 어떻게 바꿀까 이렇게 할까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고 거기에 집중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중요한 거 제가 궁금한 건 현실적으로요.
네.
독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계속 옆에서 돈 좀 빌려줄래? 돈 좀 빌려줄래?
근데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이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그거는.
그쵸.
나의 꿈 집중하겠다고 해도 내가 나의 꿈, 난 나를 향해 달리겠어. 아버지가 언제 대출할까? 언제 여행 갈래? 이래버리면 골 때리는 거잖아요.
예.
그게 독립하고 안 하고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네.
그거는 언제든 할 수도 있는 거 안 할 수도 있는 부분들인데 나는 뭐 할 때 재밌는가.
네네. 뭐 할 때 재밌는가?
아,
더 중요한 것은 나다라는 거.
나.
맞아요.